현대 사회는 성공을 외적인 기준으로 규정한다. 높은 지위, 많은 수입, 명성, 영향력. 이런 것들이 모이면 성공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사람들은 그것을 목표로 삶을 설계하고 끊임없이 비교하며 자신의 위치를 확인한다. 그러나 그렇게 얻은 외적인 성취가 진정한 내면의 평화를 보장해 주는가는 다시 생각해 볼 문제다. 외적인 성공은 분명 사람에게 일정한 안정을 제공한다. 경제적 여유는 불안한 삶을 다소 완충시키고 사회적 지위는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우위를 형성하게 한다. 그것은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장점이 있다. 그러나 문제는 바로 거기에 있다. 외적인 성공이 너무 실질적인 나머지 그 자체가 내면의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라는 착각을 만들어낸다. 하지만 인간의 내면은 그리 단순하지 않다. 고요한 마음, 평온한 감정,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과 수용. 이 모든 것들은 외부 환경에 의해 완성되지 않는다. 오히려 외부 환경이 아무리 안정되어도 내면이 그에 응답하지 않으면 그 성공은 공허하게 느껴진다. 지극히 성공해 보이는 사람들도 때때로 깊은 외로움과 불안을 말한다는 사실은 그 대표적인 증거다. 성공을 좇는 삶은 끊임없는 경쟁을 전제로 한다. 누군가보다 앞서 있어야 하고 언제나 더 나아가야 하며 머물면 도태된다는 불안이 뒤따른다. 이런 긴장 상태 속에서 잠시 멈추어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는 일은 점점 더 어려워진다. 그래서 외적인 성공을 이룬 사람일수록 내면은 더 고립되기도 한다. 내면의 평화란 결핍 없는 상태가 아니라 결핍을 받아들이는 태도다. 모든 것이 충족된 삶은 현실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 인간은 언제나 무언가를 더 바라게 되어 있고 삶은 언제나 완전하지 않다. 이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가? 그것이 내면의 평화다. 내면의 평화는 성찰에서 비롯된다. 자기 감정을 인식하고 자기 삶의 방향을 스스로 결정하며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할 수 있는 자세. 이런 것들이 하나둘 쌓일 때 사람은 외부의 평가와 무관하게 자기 존재에 대한 안정감을 갖는다. 이것은 외적인 성공과는 다른 차원의 안정이다. 외적인 성공은 사람의 외부를 변화시킨다. 그러나 내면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전혀 다른 노력이 필요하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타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세상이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자신이 옳다고 느끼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일. 이것이 쌓여야 비로소 마음은 평화로워진다. 문제는 현대 사회가 이 두 가지를 쉽게 혼동하게 만든다는 점이다.
눈에 보이는 것에만 가치를 두고 숫자로 측정 가능한 것만 성과로 인정하며 사람의 내면은 그저 성과를 위한 수단으로 간주된다. 이런 환경에서는 내면의 평화보다 성공을 위한 자기관리, 경쟁을 위한 감정 조절이 우선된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자기 자신이 점점 소외된다. 외적인 성공이 주는 기쁨은 확실하지만 일시적이다. 목표를 이룬 순간의 환희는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목표로 대체되고 지나간 성취는 곧 평범한 일상이 된다. 반면 내면의 평화는 조용하지만 오래간다. 그것은 소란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게 하고 무엇이 없어도 무너지지 않게 한다. 이 조용한 힘이야말로 삶을 끝까지 지탱해주는 본질이다. 외적인 성공을 부정하자는 말이 아니다. 문제는 그것을 전부로 착각하는 데 있다. 성공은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지만 그 안에 내면의 평화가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 풍요는 곧 피로로 바뀔 수 있다. 더 벌고 더 얻고 더 가지려는 욕망이 끊임없이 사람을 몰아세우고 결국은 지치게 만든다. 내면의 평화를 위해서는 욕망을 조절할 수 있어야 한다. 필요 이상의 것을 추구하지 않고 비교에서 벗어나며 자기 고유의 리듬을 회복해야 한다. 그 과정은 느리고 조용하지만 그 안에서 비로소 삶은 자기만의 고요함을 갖게 된다. 많은 이들이 외적인 성공을 이룬 뒤 정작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를 묻기 시작한다. 이 질문은 삶의 초반에는 잘 드러나지 않는다. 그러나 어느 지점에 다다르면 누구나 이 질문과 마주하게 된다. 그리고 그때 답을 갖고 있는 사람과 갖고 있지 않은 사람 사이에는 삶의 깊이에서 큰 차이가 생긴다. 내면의 평화를 가진 사람은 삶의 어느 시점에서도 자기 자신을 잃지 않는다. 그는 바깥 환경이 바뀌어도 흔들리지 않고 성공이 줄어들어도 존재의 가치를 잃지 않는다. 이러한 내면의 기반이 있을 때 외적인 성공 또한 지속 가능한 것이 된다. 결국 중요한 것은 자기 안에 얼마나 조용한 공간을 갖고 있는가다. 그 공간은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게 하고 욕망의 소음을 가라앉히며 삶을 삶답게 만든다. 외적인 성공은 그 위에 잠시 놓이는 장식일 수는 있어도 그 자체가 중심이 될 수는 없다. 삶은 결국 외적인 것과 내적인 것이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 그 균형이 깨졌을 때 겉으로는 성공했지만 속으로는 무너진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결코 삶을 온전히 누릴 수 없다. 외적인 성공은 내면의 평화를 대신할 수 없다. 그 성공을 오래 누리고 싶다면 그 안에 고요한 자신을 먼저 세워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그 어떤 성취도 결국 불안한 마음 위에 쌓인 모래성과 다를 바 없게 된다. 삶의 모양은 다양하다. 누군가는 눈에 띄는 성공을 이루고 누군가는 조용히 자기 삶을 가꾼다. 표면적으로는 전자가 더 부러워 보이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삶의 질을 결정짓는 요소는 화려함이 아니라 안정감이다. 그리고 그 안정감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나온다. 성공은 늘 비교를 전제로 한다. 이 정도 벌어야 하고 이런 위치까지 가야 하며 누구보다 앞서 있어야 한다. 그런데 문제는 그 비교의 기준이 정해져 있지 않다는 점이다. 오늘은 옆 사람과 비교하고 내일은 인터넷 속 누군가와 비교한다. 그 기준은 끝이 없고 따라서 그 경쟁도 멈출 수가 없다. 내면의 평화는 이 끊임없는 비교에서 빠져나올 때 시작된다. 나는 나다라는 자각. 그 한 문장이 사람의 삶을 다르게 만든다. 남의 방식이 아니라 자신의 리듬에 따라 움직이는 삶. 조금 느려도 조금 작아 보여도 스스로 납득할 수 있는 인생. 그런 삶이 결국 가장 강한 삶이다. 많은 이들이 삶의 후반부에 이런 고백을 한다. 이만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허전하지? 이 허전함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다. 삶의 방향이 어딘가 어긋나 있었음을 늦게서야 자각하게 되는 지점이다. 그동안은 바쁘다는 이유로, 돈을 벌어야 한다는 이유로 자기를 돌아보지 못한 대가가 늦게서야 감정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평화로운 공간이 필요하다. 그것은 실제의 장소가 아닐 수도 있다. 감정을 감당할 수 있는 마음, 혼자 있어도 괜찮은 자신감, 이유 없이 조용한 시간 속에서 불안을 느끼지 않는 태도, 이런 것들이 쌓여야 삶은 조금씩 편안해진다. 외적인 성공을 좇는 동안 자주 잊게 되는 것이 있다. 바로 지금 여기에 있는 나다. 과거의 실적, 미래의 계획, 타인의 기대. 이 모든 것들이 현재의 나를 밀어낸다. 그래서 지금을 살지 못하고 언제나 나중을 향해만 달린다. 하지만 내면의 평화는 지금 여기에 온전히 머물 수 있을 때에만 비로소 깃든다. 일상의 사소한 행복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은 크게 성공하지 않아도 삶을 충만하게 살 수 있다. 오히려 사소한 것에 감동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늘 뭔가 부족하다고 느낀다. 이 차이는 삶을 받아들이는 태도에서 나온다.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에게 삶은 고요하고 깊다. 그러나 늘 채워야만 한다고 믿는 사람에게 삶은 끝없는 결핍이다. 물론 외적인 성공과 내면의 평화가 양립할 수 없다는 뜻은 아니다.
둘은 공존할 수 있다. 다만 어느 하나에만 집중할 때 균형이 무너지기 쉽다는 것이다. 외적인 성공은 노력으로 쌓을 수 있지만 내면의 평화는 깨달음으로 다가온다. 의지만으로 얻을 수 없고 경험과 성찰을 거쳐야 겨우 조금 맛볼 수 있는 아주 섬세한 감정이다. 삶에서 가장 큰 오해는 더 많이 가져야 더 편안해진다는 믿음이다. 물론 어느 정도까지는 사실이다. 생계가 불안정하면 평화를 논하기 어렵다. 그러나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더 많이 갖는 것이 반대로 더 많은 부담과 걱정을 낳는다. 그 지점을 넘어서도 계속 축적하려 한다면 삶은 점점 무거워질 수밖에 없다. 진짜 지혜는 그 선을 알고 욕망을 조절할 수 있는 데에서 나온다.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일은 늘 선택의 문제다. 더 욕심낼 것인가, 지금에 감사할 것인가, 더 높이 오를 것인가, 지금 이 자리를 정성껏 지킬 것인가. 선택은 각자의 몫이지만 어떤 길이 더 오래 지속될 수 있는가는 조금만 멈춰서 생각해보면 금세 답이 보인다. 내면이 단단한 사람은 외부의 상황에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그에게는 삶을 바라보는 고유한 기준이 있고 타인의 판단에 휘둘리지 않는 자존감이 있다. 이 자존감은 단지 긍정적인 말로 쌓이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자신과 마주한 경험, 감정의 진폭을 견디며 얻은 통찰 속에서 천천히 형성된다. 그래서 내면의 평화는 누가 대신 만들어줄 수 없는 것이다. 자기 스스로 삶과 대면해야 비로소 가질 수 있다. 삶은 길고 그 안에는 수많은 변화가 찾아온다. 젊을 때는 속도가 중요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방향이 더 중요해진다. 그 방향을 잃지 않기 위해 내면의 평화는 필수적인 바탕이 된다. 속도만 빠르고 마음이 어지럽다면 그 인생은 결국 지쳐 쓰러질 수밖에 없다. 그러나 중심이 단단한 사람은 조용히 그러나 오래 살아남는다. 외적인 성공은 환호를 이끌어낸다. 하지만 내면의 평화는 침묵 속에서 깊어진다. 둘 중 어느 쪽을 더 소중히 여길지는 각자의 몫이다. 그러나 이 둘의 순서를 혼동하지 말아야 한다. 내면이 먼저다. 그 위에 쌓이는 외적인 성취라야 지속 가능하고 삶을 파괴하지 않는다. 삶은 결국 나답게 살아가는 과정이다. 외적인 기준에 휘둘리지 않고 내면의 평화를 지키며 자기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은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속으로는 누구보다 단단하다. 그 단단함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큰 성공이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한다.
이 인정은 때로 외적인 성공을 통해 주어진다. 성과, 결과, 지위, 수입 같은 것들이 사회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설명해주는 기준이 되기 때문이다. 그런 기준이 전혀 무의미하다고 말할 수는 없다. 하지만 그 기준만을 유일한 척도로 받아들이는 순간 삶은 오히려 더 불안정해진다. 외적인 기준에 맞춰 자신의 가치를 판단하면 자신보다 더 나은 누군가가 나타날 때마다 스스로를 의심하게 된다. 나는 이것밖에 안 되나? 더 하지 않으면 뒤처지는 것 아닌가? 이런 불안은 끝이 없다. 어느 정도 이뤄냈다고 해도 곧 그것은 과거의 일이 되고 곧바로 다음 목표가 생긴다. 이 과정은 지속적인 긴장 상태를 만든다. 결국 마음은 쉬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몰아붙이게 된다. 내면의 평화는 이런 악순환을 끊는 데서 시작된다. 성공을 목표로 삼되 그 성공이 자기 정체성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 자신의 존재는 무엇을 이뤘느냐보다 어떤 태도로 살아가고 있는가에 더 깊이 닿아 있다. 진정한 평화는 결과가 아니라 태도에서 비롯된다. 삶에서 중요한 것은 자기만의 기준을 갖는 일이다. 타인의 시선, 사회의 분위기에 흔들리지 않고 나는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가를 알고 그 기준에 따라 선택하는 것. 그런 선택의 누적이 결국 삶의 방향을 만든다. 외부의 소음이 클수록 자기 안의 목소리를 더 자주 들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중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삶의 중심을 돌아본다. 청년기에는 속도와 목표가 중요했다면 중년 이후에는 방향과 균형이 중요해진다. 그동안 달려온 방식이 맞았는지, 지금의 삶이 진짜 나에게 어울리는 것인지 다시 묻게 되는 것이다. 그때 내면이 비어 있다면 외적인 성공은 오히려 공허함을 더 크게 만든다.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는 것은 결코 나약한 선택이 아니다. 오히려 가장 단단한 삶의 방식이다. 세상이 바뀌어도 누군가의 평가가 달라져도 자신의 기준을 지키고 자신의 감정을 존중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의미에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다. 외적인 성취는 빼앗길 수 있지만 내면의 평화는 스스로만 지킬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선 자기 삶을 정직하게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지금 하는 일이 나를 기쁘게 하는지, 사람들과의 관계는 나를 성장하게 하는지. 이런 질문은 쉽게 답을 내리기 어렵다. 하지만 묻는 것 자체가 이미 평화를 향한 첫걸음이다. 평화로운 사람은 조용하다. 하지만 그 조용함 속에는 수많은 감정과 생각이 정리된 흔적이 있다. 삶의 복잡함을 감당하면서도 스스로 무너지지 않는 중심이 있다. 이 중심은 단기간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상처를 겪고 갈등을 넘기고 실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나면서 천천히 완성된다. 외적인 성공이 빛을 내는 시점은 짧다. 그 성공이 지속되려면 그 안을 지탱해줄 내용이 있어야 한다. 내면의 힘, 자기 감정을 다루는 능력, 삶에 대한 자기만의 해석. 이런 것들이 없다면 성공은 그저 하나의 성과로만 남는다. 그 성과가 의미 있으려면 삶 전체와 연결되어야 한다. 내면의 평화를 위한 구체적인 노력도 있다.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는 것. 무작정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의 의미를 되묻는 것. 소중한 사람들과 깊은 대화를 나누며 가벼운 외로움을 해소하는 것. 이런 작은 습관들이 마음을 조금씩 정돈해준다. 또한 완벽을 내려놓는 것도 중요하다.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은 늘 자기 자신에게 실망하게 만든다. 삶은 본래 불완전하다. 때로는 후회할 일이 있고 실수도 있으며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상황도 생긴다. 그 모든 것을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가 마음을 고요하게 만든다. 외적인 성공이 보여주는 건 결과다. 그 사람의 삶 전체를 말해주지는 않는다. 반면 내면의 평화는 과정을 포함한다. 어떤 어려움을 어떻게 통과했는지, 무엇을 놓치지 않고 지켜왔는지, 그런 삶의 결이 결국 인간을 깊이 있게 만든다. 세상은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한다. 그래서 외적인 성공이 더 중요해 보이지만 정작 삶을 끝까지 지탱해주는 건 겉이 아니라 속이다. 속이 단단하지 않으면 겉은 언젠가 무너진다. 그래서 결국 가장 중요한 투자는 내면을 돌보는 데 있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평화로운 삶을 위해 중요한 한 가지는 멈춤이다. 멈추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다. 계속해서 앞으로만 가다 보면 뒤에 남은 것들을 잃게 된다. 멈추고 돌아보는 시간, 그 시간 속에서 비로소 삶의 균형이 회복된다. 그리고 그 균형이야말로 성공보다 더 소중한 삶의 기반이 된다.